자, 사백십사 페이지 오십오 번 문제 보시면은, 아, 이 문제가 이제 개정이 좀 됐죠. 한 문, 한 문구가 추가가 됐는데, 어, 제가 이론편도 새로 찍어서 올렸습니다. 자, 조기 반응형 스프링클 헤드의 설치 장소 해가지고 예전에 다섯 가지였죠. 지금 이제 여섯 가지로 추가가 됐는데, 이건 제가 이론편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사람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에는 말 그대로 조기에 반응하는, 즉 빨리, 어, 터지는, 어, 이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해야 된다. 그래서 공동주택의 거실, 잠을 잘 수 있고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죠. 왜냐하면 화재가 발생하면 잠을 잘 때는 인지능력, 인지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빨리 반응하는, 터지는 스프링클 헤드를 설치해라. 그죠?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공동주택의 거실, 노유자 시설의 거실, 오피스텔의 침실, 숙박시설의 침실, 병원의 입원실, 의원의, 즉 의원의 입원실, 이게 추가가 된 겁니다. 우리, 우리가 동네 병원 가도 입원실이 있는 의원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암기는 이제 공노오 숙병이었는데, 다섯 가지였는데 공노오 숙병의까지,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가지가 됐다. 이건 충분히 이제 앞으로 자주 출제가 될 수 있는 문제니까. 근데 이제 이런 문제들은 보통 보면은, 어, 이게 여섯 가지면 육 점이잖아. 그죠? 근데 육 점으로는 제가 볼 때는 힘들다. 왜? 보세요. 너무 간단하잖아. 근데 우리가 계산 문제 육 점짜리 보면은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육 점짜리로 안 내고 점수를 좀 줄여서 낼 확률이 높다. 예, 물론 육 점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제 뭐 한 다 쓰면 사 점, 그죠? 한 개 틀리면 점수를 뭐 깎, 깎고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출제가 되지 싶습니다. 그래서 공노오 숙병의 의원의 입원실이 추가가 됐다. 예, 그렇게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